안녕하세요. 저는 중고등부에 있는 김송현입니다. 갑자기 어제 목사님께서 열 시에 전화를 하셔서 컨퍼런스에 갔을 때 받은 은혜나 얻은 것을 간증하라고 하셔서 이렇게 간증하게 됐습니다. 먼저 저는 뱃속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도 잘 알고 주님도 잘 알고 이런 비슷한 컨퍼런스도 갔다 오면서 깨달았지만 잠시만 그럴 뿐 다시 세상 것을 좋아하고 세상에서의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컨퍼런스는 마지막 세대에 대하여 이야기하시고 직접적인 제 이야기로 다가와 변화를 주었습니다. 라스트 러너 컨퍼런스에서 받은 은혜 중 나눌 것은 찬양 인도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정말로 열정적으로 찬양을 하시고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왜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는데 난 지금까지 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면서 깨달았고 저도 같이 할 수 있을 때 더 찬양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주님의 응답이나 계시를 받진 않았지만 컨퍼런스의 말씀을 하시러 와주셨던 밥소르기 목사님 그리고 많은 목사님들과 사역자분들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신랑인 주님의 친구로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만약 제가 나중에 주님을 찬양하는 일을 할 때 내가 일을 하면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닌 주님을 드러내야 한다는 좋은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영적 전쟁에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성에 비유하자면 눈은 성문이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성안이라는 것입니다. 성문이 굳게 닫혀서 성을 지키면 적은 성 밖에서 맴돌고 진을 치지만 성문이 한번 뚫리면 그때는 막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요즘 악한 시대에 아무 대비 없이 살아가면 스마트폰과 컴퓨터 등을 통해 쉽게 음란물이나 악한 것들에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악한 것을 클릭하지 않고 막고 바로 기도한 자가 될 수 있게 하는 밥소르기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지금 시대의 모든 세대가 기도하는 자들이 되길 바라며 이 말씀을 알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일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제가 음악을 좋아하고 미디어 매체를 좋아하는데 이 마지막 세대에서 음악, 음악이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이었습니다. 세대가 문화 세대이고 마지막 때인 만큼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녀들을 사탄이 세상 노래를 하도록 끌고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더욱 오디션 프로그램 케이팝 스타나 슈퍼스타 K 등이 많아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님을 더욱더 찬양하고 찾고 갈망해야 이, 이런 세상에서 넘어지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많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저는 원래 부끄러움을 조금 타는 편이어서 기도나 찬양을 할 때 크게 하지 못하고 쭈뼛쭈뼛 거렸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컨퍼런스에서 기도하고 찬양을 하면서 크게 뛰고 크게 찬양할 수 있는 담대함을 얻었습니다. 정말 주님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얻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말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하면서 이 간증을 마치겠습니다.